아기?
이 새끼야.
아, 이거 상호작용 안 눌리네. 씨발.
응.
존버해야지 이러고.
제가 언제부터 그렇게 된 거죠?
아니,
<laughs>
너 근데 브리기타 할 거야?
프로가 방금 애기라고 했지 않았나?
어.
아, 왜?
아.
<laughs> 제 맘이지.
아, 이 새끼가 이야기였어요? 아, 그렇구만. 파이팅.
아, 상거 좀 해야겠다. 너무 똥이야.
아.
히벤방 막았어요? 어? 오케이.
아, 우리 바꿔줬구나, 아나를. 굳이 저야 이에게?
이거
저런 걸?
아, 안되겠다, 안되겠다. 2층 올라가려 했는데.
수면 빠짐. 저 아나 누군데 딜을 넣어, 나한테? 유구나.
주방, 주방.
야! 아나가 딜만
응?
예, 우리 뒤에
넣어, 아나가 딜만 넣어, 얘네.
오, 뭐야?
아나가 딜만 넣어요. 힐은 안 하니까 그냥 때려요.
말은 집안 넣어요?
네.
오, 큰일 났구만.
나랑 야타한테 딜만 넣고 힐 안 했어요.
라인 할래요?
No no no. 쟤네 아나 딜금이겠다.
라인 할래요?
네네네.
오케이, 확인.
냐냐냐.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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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나 힐 밴 빠졌다.
안 막히네. 2층 한번 올라가도 괜찮나?
하.
2층 한번 올라가도 되나?
아, 네, 좋습니다.
그런 오더 좋아요.
지렸고.
땡기자.
떨어질게, 떨어질게, 떨어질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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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주방 한번 줄래요? 주방 한번 줄래요?
이쪽이에요?
라인 보조아.
얘네도 뽕이야?
라인 잡, 라인 잡.
나이스. 어, 뭔데? 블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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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루.
야타 딸피, 야타 딸피, 야타 딸피.
덮어놨어.
애기야, 가자. 애기야, 가자.
자리야 보조아. 뒤에 루시오 보조아.
확인. 왜 왔노?
컷.
<laughs> 아, 저 왜 노잼이지 않아?
어, 쪼세. 아, 류가 딜만 넣어요.
애들 후드려 패는 게 재밌지.
자이라면 사겠는데?
<laughs>
하고 싶다 해서 줬더니. 아, 쟤한테 아나를 왜 줘요?
상대 망치 있을 거야, 이거.
아,
주방, 주방.
라인 힐 밴.
우리 라인이 빼고 다 1벤?
아나 2층.
나이스.
막았어.
알죠.
내 2층 한번 떨굴게.
어휴, 오른쪽에 잘해좀 때려볼래, 이거?
자리야 보조아.
아,
못 떨궜어. 알아서 내려왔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우리 힐 밴 많아.
나 잔다.
우리 아나 자, 우리 아나 자. 진짜.
에이스 잔다, 에이스 잔다.
으아!
아무도 안 줬어.
라인 구해줘야 돼, 이거. 라인 앞으로 가줘.
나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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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봐.
라인 안 보여.
아니, 앞으로 가줘, 앞으로 가줘.
2층에 하나.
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 여기 아나, 여기 아나, 여기 아나.
2층에 하나, 2층에 하나, 2층에 하나.
라인 이거 보여, 이거.
부조화. 라인 부조화. 라인 힐 밴.
야, 라인, 라인, 라인. 뒤에, 뒤에, 뒤에 밀었어, 밀었어. 자리야, 자리야 컷. 라인 케어해줘. 자리야 필이야.
야, 우리 뭐 있는데?
뒤에, 뒤에 아타. 뒤에 아타 있어.
정렬.
어.
어.
이 구리 뭐냐, 이거?
야, 나 힐 줘, 힐 줘.
뭔데?
구리, 구리, 구리.
아, 그래서 죽었어. 아, 이거 너구리 어깨 당당해지겠네. 아, 한번 물러 가야겠다.
아, 에임이 안 맞네.
괜찮아, 나 4일이 있어서.
난 언제부터 마이크가 꺼져 있었던 거지?
한참 벌써 1년.
게임 시작할 때부터요.
아, 왜 혼자, 야, 데일로 안 놓고 저기 혼자 가냐.
굿.
막았어.
힐 밴.
1벤.
<laughs> 야, 라인 뒤통수 째는 중.
라인 부조화.
안 아팠어요?
나이스.
야, 누웠다.
자리야, 컷.
라인 뭐야, 이거 라인이 뒤에.
라인 부조화.
이기는데 확실히. 아, 터졌다.
라인 컷. 괜찮아, 괜찮아. 다 했어.
케어 잘하시는데?
이걸 못 줘?
이야. 이건 뭐 루시오가 다 했다.
하나 잡아봐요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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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이거 왜 안 죽어?
이속이에요. 이속이에요.
아나. 아나 부조화.
이속이에요. <laughs>
<laughs> 웃음소리 봐.
야, 너구리, 너구리, 너구리 이거 못 잡으면 진짜 나 나간다.
대박하다.
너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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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구리. 그냥 잡아. 미안해.
야, 왜,
<laughs>
아, 주방 줄걸.
애기야, 미안해.
안 박힐 줄 알았는데.
아니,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지.
아, 나 원래 걸리긴 했는데 내가 좀 더 빠르게
아, 주방 줄걸, 미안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바뀌게 해가지고.
저도 바뀔지 몰랐어요.
야, 애들 여기 지하, 여기 지하. 왼쪽 지하에 라인 있었어.
근데 망치가 있어요?
우리 많이 안 빼.
무서워.
없어졌어. 그리고
깜짝이야.
라인 짠다.
어우씨, 쟤네 하나 여기 있는 줄 알아.
야, 숨어 나와봐봐.
잠시만.
주방 오줄래, 주방 오줄래, 지금?
아이고, 잠깐만.
막았어.
안 죽었다. 야호, 안 죽었다.
어! 아, 라인 도와줘. 이거 다 필이긴 하거든? 자리야 필.
다 잡아, 다 잡아. 뭐야, 안 나오는데.
일단 거기 안 보인다. 안 보인다. 힐 안 줘. 못 줘, 못 줘, 힐 못 줘.
아, 수마 누나 있잖아. 아.
<laughs> 어, 화이팅.
그래도 나올 만도 한데, 이러면.
오오오. 밀어서 한번 빼줘, 빼줘.
힐 줘라.
이속이야.
빨리 힐 줘라, 누나.
힐을 왜 안 좋아?
야, 힐 왜 안 해?
아, 루시우.
아, 뭐하냐?
아, 루시우 진짜.
아.
야, 힐 안 해?
아, 아니, 저기요.
아, 진짜 가슴 잘 안 시키면 안 돼, 저거.
그러니까.
아, 뭘 던져. 나 씨발 화물 밀고 있었는데.
아니, 화물을 왜 네가 밀어?
아, 크로랑 같이 밀었어.
나 없으니까.
아, 야타가 없으니까 씨.
어? 이게 어디서 욕을?
<laughs>
아주 군대 간다더니요.
아, 야, 참다.
왜?
아, 아파라.
와.
오, 이건 좀 아니지 않나.
아, 주방, 야, 풀렸어.
방을 잘못 줬어요. 죄송합니다.
그죠?
그래서
오유.
죄송해요.
놈에 맞고 왔어.
케어 가능합니다.
오케이, 디바.
오호호호호호.
망치 있겠는데?
오.
아, 루시우 반.
<laughs> 진짜 개나네. 나이스.
온라인을
디바 내려와, 디바 내려와, 내려와. 우리. 어, 라인.
아, 글로 가면 안 보인다.
아, 녹았다.
쓰면 잘
오, 여기까지 온다고?
나 왜 안 죽지?
으아!
어야, 내가 뛰어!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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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갔어. 어디가? 어디가 갔어?
누나, 누나 빨리 help me, 빨리 와.
내려왔어, 왔어, 왔어.
씨발, help me.
아, 좀 늦었다.
이제 둘 다 죽는다 이제.
아,
좀 늦었다. 아, 아니, 같은 데로 들어가지 왜 거기 갔어?
남광열 필인데.
아, 남강열이 복수 한번 해야겠네.
아깝네.
자리 좀 먹고 있을게 나가가지고.
복수해도 공 줄게.
아, 알아, <laughs>
우리 하나 없어, 아래 하나.
네네네.
알아, 없어.
그래, 내가 간다.
그걸 뒤돌아서 맞네. <laughs>
아, 잠시만. 오, 주방과정 날려볼래요? 지금, 지금, 지금. 오, 이거 도망치지?
아, 야, 제발.
오, 깜짝이야. 우리 아나. 수마, 누나가 죽는다.
나이스.
아, 숨어, 숨어.
아하. 수마,
못 되겠는데?
아, 지옥에서 돌아왔다, 진짜.
라인 힐. 지옥에서 돌아온 광열이.
아니, 방벽 깨고 있어.
아.
어이구, 이거.
아.
아, 말.
아, 이거 박수.
야, 우리 디바 목소리 듣기가 좀 힘드네.
이상.
아, 아이고.
아. 이거 방패 다 같이 좀 갈자.
이거 어떻게, 못 갈 것 같은데, 이거?
아, 내려가면 안 된다.
어, 야, 안 돼! 살려줘! 아.
비비네.
샹뻥.
아나를 드리죠.
Thank you.
어.
아니, 아니야?
<laughs>
디바님 마이크 안 쓰실 거예요?
와.
나가는데.
뭐야?
싸가지 없는 년.
<laughs> 아이고.
100% 왈. 나가지.
<laughs> 건팽지.
건뱅.
깜빡이지.
아, 그레이 안 해?
정말 보냈는데 답이 없네. 아,
소미불. 오징어네?
에펙 마려워. 존나 화나.
아휴.
소미불님 마이크 되세요?
네. 이번은 그거지.
계속 쓰셔야 돼요. 마이크 체크할 때만 체크하고 게임 중에 안 쓸 거면 그냥 지금 나가주세요.
오삼 불고기.
힘드니까.
아.
아, 이게 안 되네. 아, 씨.
와, 이거 치는 거 봐.
<laughs> 근데 글자 수가 저렇게 다른데 <laughs> 이상하네.
아, 이게 안 되네. 아, 와. 아, 나 몇 년 만이야.
몇 년은 아닐 텐데.
아,
아, 피곤하다. CC 내일 출근함?
우울한 얘기는 하지 말자.
몇 시에 함?
우울해.
어, 나도 해.
어, 숨어, 숨어, 숨어 어딨어? 숨어 어딨어?
우울하다.
숨어.
해.
응.
응?
어딨어? 너 어딨어? 어딨어?
3시.
벽 타는 중.
대시.
아, 싸발. 니한테 할 말 있어, 너.
야, 나보다는 낫다, 야.
그렇지.
와봐, 와봐, 와봐. 아, 너 여기 있잖아. 와봐. 아,
오, 씨발.
맞다가 내려갈게요 이거.
쟤네,
뭐야?
자리야 올라왔어.
자라 혼자 2층이네. 자라 혼자 2층이네. 역시 아깝다.
내려올 수 있어?
야, 뒤에 루시우 있어요.
오야야야
안 보여, 안
내려와줘, 내려와, 제발
야야야 나
보여, 안 보여, 라인.
내려와, 제발 내려와, 제발 내려와줘.
터진다 터진다. 야 잠깐만.
자리야 부좋아.
우유.
나 총갈 한번 할게.
야, 여기 라자, 여기 라자.
총갈 한번 할게요, 디바님.
주방 없어. 주방 없어.
확인 확인 확인.
주방 온.
주방 주방.
내 루시우 부좋아.
주방 준 거야.
터지겠는데요. 나이스.
아이고. 우리 메카 없어요?
아, 저 터졌는데?
아, 씨발.
아, 으아, 살려줘. 아, 콩 이제 찼어.
아, 잔다. <laughs> 야, 풀숲에 숨었다, 너.
라인 컷.
숨바꼭질.
라인 루시우 컷.
어, 라인 나이스.
할만한데?
뭐야?
뭐야?
아, 까비.
아, 못 비웠다 씨발.
야, 너 죽어?
아, 야, 저 라인.
아, 죽네.
아, 이걸 못 비웠네요. <laughs> 진짜.
캐리어하고 던졌네? 세레머니인가?
까비, 까비.
뭘, 아니 뭘 던져요? 막 비우려고 했던 건데. <laughs> 아, 던진 건 아니지.
맞아. <laughs>
몸을 던졌다고, 몸을.
아, 오케이 인정.
돌진 얘기한 거지, 돌진.
에이, 설마 게임 던지겠어요.
아, 이거 한 방도 못 맞춰.
내려갈게요.
아니, 아나가 뒤를 서니까 존나 세네.
거기 루시오 있어. 네 왼쪽에 숨어. <laughs> 옆구리 안 아프니?
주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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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방.
광열이는 나 안 때린다. 믿고 있어.
초월.
망했다.
비트! 아, 오까비.
어, 야.
아, 이거 늦었다. 너무 늦었다.
집중 안 하나?
광열이 개새끼 니가 팬.
화가만 먹고 뺄래요. 화가 먹어, 화가 먹어.
이미
니가 팬.
나이스!
지지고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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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
라인 컷이야. 야, 가도 돼, 가도 돼. 가도 돼.
자리야, 자리야 부좋아.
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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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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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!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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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나 총갈, 나 힐 밴.
아, 나 딸핀 저거.
그래, 너 뒤에 heal pack 먹어라.
내가 힐 밴 먹을게. 어, 힐 밴 먹어.
아,
아, 아나 어디 갔어? 아나도 같이 막을 거였는데.
와, 진짜 뭐냐, 이거.
2층에 디바?
이봐, 자요. 어, 앞에, 앞에 봐줘. 앞에 자리야 봐줘. 지금 잘 때 아니다. 지금 잘 때 아니다.
예.
야, 걸로 빠지면 안 돼. 걸로 빠지면 안 돼. 이런.
야, 우리 라인 죽었어?
해야겠는데.
죽었구나.
아, 산다, 라인님.
어? 아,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
아, 안 돼.
빼빼빼빼빼.
아깝다.
<laughs> 아, 춥대.
아, 라인님, 거기서 죽으면 어떡해.
네.
아, 안 돼.
아니, 제가 죽을 줄 알았나요?
아, 나도 씨발 나도 죽었.
야, 망치 있다.
망치 썼어.
아, 지금?
<laughs> 너무 늦었다.
아니, 뭐, 아무것도 안 되네.
너무 늦었는데?
어.
<laughs>
어?
자리야.
안 나가네. 음.
아, 야, 이거는.
살짝 하나.
와, 씨발, 아무것도 못하네.
힐 밴 왜 안 풀려?
끝났다, 씨발.
야, 100% 앞으로, 앞에 가, 앞에 가.
뭘 어떻게 앞으로 갈까?
앞에, 앞에 가, 앞에 가. 어, 아, 앞에 가지. 뽕 차는데. 뭐야? 바로, 바로.
아.